있어요.
아, 진짜 이혼 못해요?
있어요. <laughs> 왜냐면 저도 이 길을 오기 전에 누른 것도 해보고 어떻게 합의도 해보고 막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? 근데 조상에서 이 끈을 잡고 있으면 놓아줄 수가 없어. 왜냐면 내 자손이 안쓰럽고 한스럽고 원스러우면 나라도 옆에서 며느리라도 작게끔 이렇게 조상에서 우리가 마지막에 비는 게 조상한테 비는 거잖아요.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합의굿도 있는 것처럼 조상에서 이렇게 자꾸 끈을 이렇게 잡아주면 절대로 이혼이 잘 안 돼. 끈이 끊길 수가 없어요.
그럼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럴 경우는 이제 시간이 약이라고. <laughs> 막 이제 지지고 볶고 싸우고 인간이 지쳤을 때는 우리 서로 각자 편안한 길을 가자 합의를 해야겠죠.
아, 차라리 합의구 하는 게 낫다, 그런 경우에.
그렇죠. 이게 그냥 각자 조상의 이제 합의 말고 인간에서 그냥 이렇게 높게 끈을. 아니 살 날도 많은데 맨날 지지고 볶고 너 나 왜 죽이네 살리네 부딪히고 때리고 이렇게 할 바에는 서로 각자 삶을 사는 게 더 행복한 것 같아요. 인생 한 번 사는 인생 얼마나 산다고 맨날 싸우고 힘들고 아프고 그러냐고. 옆에 있는 자식들도 그게 한이 되고 원이 되고 옆에 있는 부모님도 힘들어. 다들 힘들어지는 거야. 부부간에 두 분이 만나는 게 아니고 양쪽 집안이 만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힘들고 지치고 나 진짜 못 살겠어 하면은 이혼하시는 것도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. 아닌 건 아니에요.
그런데 이제 합의가 있으면 <laughs> 조상 간에 합의가 있으면 이혼하기가 되게 힘들다는 거죠.
네. <laughs> 네. 네, 힘들죠.
아, 저도 그런 경우를 몇 번 봐갖고
네. 네, 진짜 힘들어요, 그거는. 저도 겪어왔으니까.
구독자분 중에 이혼을 한쪽에서 원하고 한쪽에서 원하지 않으니까 한 6, 7년 가는 것 같아요.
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이혼은 했는데 이제 서로 각자 삶을 살아요. 근데 어느 순간 미움도 원망도 다 사그라질 때 다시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인연줄인 것 같아요.